함수의 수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함수의 수렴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극한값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극한값이란 어떠한 함수가 a라는 값에서 정의가 되어져 있을 때 이 a라는 값으로 한없이 가까워 오는 값을 극한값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이 a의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값을 좌극한값, a보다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는 값을 우극한 값이라 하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중 극한값이 수렴을 한다는 표현은 우극한의 값과 좌극한의 값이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냐면 같아져야만 합니다. 우극한과 좌극한이 어떠한 일정한 값으로 서로 같아질 때 우리는 fx를 a에 수렴한다 라고 하고 그때의 fx 값을 극한값이라고 합니다.